1억 스크립트. 만약 60세 이후 깊은 스쿼트가 무릎을 망가뜨린다면 왜 전 세계 수많은 시니어들이 매일 통증 없이 이 동작을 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조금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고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나이와 움직임에 대해 들어온 이야기들은 완전한 진실이 아니었고 솔직히 말해 많은 부분이 잘못 전달되어 왔습니다. 오랫동안 미국에서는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너무 낮게 앉지 마라. 무릎을 많이 굽히지 마라. 나이에 맞지 않는 동작이다. 우리는 움직임 대신 조심스러움으로, 활동 대신 정적으로, 독립성 대신 의존성으로 바꾸라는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합니다. 당신의 몸은 고장난 것이 아니라 단지 사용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베트남, 일본, 태국 같은 나라에서는 70세, 80세, 심지어 90세 어르신들도 깊은 스쿼트 자세로 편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유전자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평생 이 움직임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고 우리는 어느 순간 멈췄기 때문입니다. 사실 60세 이후에도 신경계는 계속 학습합니다. 단지 이유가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깊은 스쿼트는 유연성이나 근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 조절 능력입니다. 몸이 본래 사용하도록 설계된 기본 패턴을 다시 활성화하는 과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능력을 단계적으로 되찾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과장도 불가능한 약속도 없습니다. 과학적 원리, 실제 사례, 그리고 실행 가능한 방법만 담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스쿼트를 언제 해봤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 1982년이라고 하신다면 제가 조금 놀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무릎이나 허리 혹은 나이에 대한 걱정을 하기 전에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대부분의 시니어가 스쿼트를 못하는 이유는 나이가 아니라 사용하지 않은 시간 때문입니다. 우리는 몸이 원래 수행하던 기능을 요구하지 않는 생활로 옮겨왔습니다. 바닥에 앉던 습관은 리클라이너로 바뀌고 깊은 움직임은 책상 앞 자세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스쿼트가 어려운 것이 마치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현실은 훨씬 희망적입니다. 스쿼트를 시도할 때 몸은 여러 큰 근육들을 동시에 조절해야 합니다. 엉덩이는 뒤로 밀어내고 허벅지 앞쪽은 내려가는 동작을 제어하며 뒤쪽 근육들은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엉덩이 굴근과 코어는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균형을 잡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약하거나 굳어있거나 훈련되지 않으면 몸은 보상하기 시작합니다. 발뒤꿈치가 들리고 무릎이 흔들리고 몸이 뒤로 넘어가려 하죠. 그러면 뇌는 이를 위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시도를 멈춥니다. 스쿼트를 피하게 되고 그때부터 나이 들면 스쿼트는 할 수 없다는 잘못된 믿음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핵심은 단순합니다. 몸이 망가진 것이 아니라 단지 훈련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유연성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근 조절 능력의 문제입니다. 60세 이후에도 근력, 협응력, 움직임 모두 충분히 향상될 수 있습니다. 단지 몸에 다시 기회를 줘야 합니다. 신경계는 나이가 들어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도전을 멈출 때 업데이트가 끊길 뿐입니다. 좋은 소식은 그 연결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근육 하나씩, 동작 하나씩 차근차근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른 연습을 통해 운동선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 있고 독립적인 성인으로서 몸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이 이 과정의 진짜 목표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만약 스쿼트가 당신의 적이 아니라 오히려 초대라면 어떨까요? 힘과 균형, 그리고 가능한 것들에 대한 믿음을 다시 세우라는 초대 말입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25년 넘게 고령층과 함께 일해왔고 지금도 잊지 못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진전은 나이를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오직 꾸준함입니다. 타고난 유연성이 없어도 되고 완벽한 건강 이력이 없어도 됩니다. 단지 이미 늦었다는 잘못된 생각을 멈추기만 하면 됩니다. 이를 보여주는 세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이야기 1. 아웃사이더에서 본보기로 바뀐 사람. 68세의 한 일본계 미국인은 은퇴 후 베트남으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는 70에서 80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깊은 스쿼트 자세로 앉아 대화하고 요리하고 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생 한 번도 그 자세를 편하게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엉덩이는 뻣뻣했고 허리는 굽었고 상체를 유지하려면 두 손으로 뒤를 짚어야 했죠. 그는 포기하는 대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6개월 후 그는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무릎 위에 손을 편안히 올린 채 완전한 스쿼트를 하고 있었고 마치 새로운 능력을 배운 듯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이야기 이 의자가 한계였던 여성. 그러나 곧 아니게 된 이야기. 70세의 그녀는 리클라이너 의자에서 두 팔로 힘껏 밀어야만 일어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쿼트라는 단어만 들어도 다리가 떨린다고 했습니다. 처음 보조 스쿼트를 시도했을 때는 겨우 몇 센티 내려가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반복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오늘은 끝까지 내려갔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오래 유지하진 못했지만 한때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선을 넘어섰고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야기 3 79세. 그러나 10대처럼 다시 힘을 키운 여성. 그녀는 오랫동안 힘이 드는 움직임을 피해왔습니다. 그러다 스쿼트 영상을 보고 천천히 조심스럽게 따라 해봤습니다. 18개월 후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아, 참고로 요즘은 14kg을 등에 올리고 스쿼트예요. 자랑이 아니라 그냥 사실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처음부터 강했던 게 아니라 스스로 힘을 쌓아 올렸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들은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다만 너무 늦었다는 오래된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평범한 고령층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 또한 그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중요한 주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오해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60세 이후의 움직임 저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실패가 아니라 단순히 사용을 잊어버린 데서 비롯됩니다. 우리 몸, 특히 신경계는 놀라운 신경가소성이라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70대, 80대 그 이후까지도 스스로 적응하고 다시 배우고 재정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딥 스쿼트는 젊은 사람들만의 동작이 아닙니다. 특별한 기술도 아니고 타고난 운도 아닙니다. 우리의 구조에 기반한 기본적인 인간의 자세입니다. 의자가 일반화되기 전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쉬거나 식사하거나 요리하거나 버스를 기다리거나 심지어 화장실을 이용할 때까지도 스쿼트 자세를 사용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이 동작을 합니다. 당신도 과거에는 그렇게 했지만 생활 습관이 그것을 잊게 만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관절은 충분히 움직이지 않으면 가동 범위를 잃습니다. 근육은 함께 작동하지 않으면 협응 능력을 잃습니다. 그리고 뇌는 익숙하지 않은 자세에서 자신감을 잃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아니라 단순한 조건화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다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엉덩이, 무릎, 발목을 깊은 각도로 사용하지 않으면 조직은 점점 단단해지고 신경계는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스쿼트 같은 동작이 뻣뻣하고 어색하며 때로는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드럽고 반복적인 연습을 하면 그 조직들은 다시 유연해지고 강해지고 기억을 되찾습니다. 몸이 한때 알고 있던 기술을 다시 꺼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체조 선수처럼 깊이 내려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기능적 통제, 즉 두려움 없이 자신 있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다시 회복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전 세계 다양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많은 시니어들이 80대까지도 문제없이 스쿼트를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특별히 스트레칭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일상 자체가 그 움직임을 계속 유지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반면 미국을 포함한 현대 생활에서는 오랜 시간 앉아있는 습관 때문에 몸이 자연스러운 움직임 패턴을 점점 잊어갑니다. 하지만 이제 원리를 이해한 여러분은 흐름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힘으로 밀어붙이거나 고통을 참고 버티는 방식이 아니라 신경계가 다시 스쿼트를 안전하다고 느끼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단순합니다. 인식, 작은 성공 경험, 그리고 똑똑한 반복입니다. 지금부터 단계별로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몸이 움직임을 다시 학습하는 과정을 이해했으니 실제로 적용해 봅시다. 제가 매주 많은 시니어들과 함께 사용하는 간단하지만 효과가 확실한 세 가지 동작입니다. 이 동작들은 안정성 회복, 근력 재구축, 깊은 스쿼트에 필요한 근육과 관절 활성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운동 1. 무릎 굽힌 햄스트링 후 둔근 스트레칭. 많은 시니어가 다리를 곧게 편 채 스트레칭을 시도하지만 스쿼트를 준비할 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가볍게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뒤로 빼며 척추를 길게 유지하세요. 필요하면 의자나 조리대에 손을 얹어 지지합니다. 이 동작은 상부 햄스트링과 둔근을 정확하게 늘려주어 뒤로 넘어가지 않고 낮은 자세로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루 30초, 1, 2회로 시작하십시오. 운동 2, 보조 전방 중심 스쿼트. 싱크대나 튼튼한 테이블 앞에 서서 가볍게 잡고 균형을 유지하세요. 천천히 의자에 앉듯 내려가되 체중을 발뒤꿈치가 아닌 발 앞쪽에 살짝 실어줍니다. 안정감을 잃지 않는 범위까지만 내려가면 됩니다. 처음에는 10cm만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췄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 동작은 무릎 주변 근육이 올바른 정렬로 지지하는 법을 다시 익히게 하며 뒤로 넘어가려는 반사적 움직임도 줄여줍니다. 주의 3회 6에서 8회씩 반복하세요. 운동 3. 의자에 앉아서 하는 hip flexor lift. 단단한 의자에 허리를 세우고 앉습니다. 몸이 뒤로 기울지 않도록 주의하며 한쪽 무릎을 가능한 높이 들어올립니다. 이 작은 근육들, hip flexor은 깊은 스쿼트에서 상체가 앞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해주는 핵심입니다. 가벼운 발목 중량이나 손으로 무릎을 눌러 가벼운 저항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루 걸러 각 다리 10회씩 진행하세요. 이 세 가지 동작은 유연성, 안정성, 조절력이라는 퍼즐 조각을 각각 담당합니다. 함께 수행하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자세를 몸이 다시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 시작 전 주의할 점과 안전하게 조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전 체크해야 할 안전사항. 모든 분이 즉시 깊은 스쿼트를 연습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고관절 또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거나 진행된 관절염, 척추관 협착증, 평형장애를 관리 중이라면 스쿼트 루틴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아닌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몸에서 보내는 중단 신호입니다. 멈춘다고 해서 뒤처지는 것이 아니며 단지 시작 지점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안전입니다. 기억하세요. 개선은 무언가를 증명하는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의 독립성, 자신감, 삶의 질을 지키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추고 몸의 신호를 듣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여기까지 온 당신이 이미 이룬 것. 이 시점까지 영상을 봤다면 중요한 사실 하나를 인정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미 자신의 몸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깊은 스쿼트나 자유로운 움직임, 진짜 근력은 젊은 사람들만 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뻣뻣함을 당연하게 여기고 약해지는 것을 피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몸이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이제 그런 운동은 하지 말라는 말을 언젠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은 다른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몸은 60세 이후에도 학습을 멈추지 않습니다. 특별한 운동선수들이 아니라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핵심은 나이가 아니라 꾸준함, 조절력, 지금 있는 자리에서 시작하는 용기라는 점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것에서 끝내지 마세요. 작은 변화라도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스트레칭 30초, 균형 확인 10초, 혹은 하루 한 번의 스쿼트 체크. 아무리 작은 동작이라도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줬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한순간이라도 스쳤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새로웠는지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께 공유해 주세요. 60세 이후의 강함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능력입니다.